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구 레전드 삼십삼 장 공포의 연방 일성을 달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go go go! 이번 스테이지 퍼펙트나 배달과 같은 양산 딜러 챙겨오시면 좋고요. 교수님이 등장하기 때문에 사거리 유닛인 슈퍼해커 가져오시면 쉽게 클리어각이 나와줄 겁니다. 슈퍼해커가 없다면 연어알도 좋은 선택일 거예요. 자, 성을 치면 다음과 같은 적들이 등장합니다. 천사 고릴라와 블랙 고릴라는 열두 마리씩 나오니까 밀리지 않게 유닛 챙겨 오시고요. 대략적으로 성 앞에서 고방으로 막으면서 양산 딜러 뽑으면 무난하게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천사 고릴라와 블랙 고릴라 열두 마리씩 다 나오고 나면 그 후에는 살뭉이만 가끔씩 튀어나오는데 이때는 연어알 보내주시면 교수님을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교수님 잡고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돈 부족이 심하기 때문에 도령 하나 사용했습니다. 물론 울슈레나 딜러가 좋다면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사거리 유닛이 필요해서 강무 대신에 이진무트를 챙겨왔어요. 뜬적 매주로는 라만사도 가져왔으니 참고하세요. 그러면 잠시 뒤에 쿠로사와 감독과 함께 셰익스피망이 나옵니다. 이때부터 타이밍 보면서 라만사 보내거나 사거리 딜러 쌓아주시면 되겠어요. 어, 여기는 울슈레가 좋다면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만약에 울슈레가 좋은 게 없다면 난이도는 좀 많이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돈 관리 진짜 잘하면서 드래곤이나 카메라맨 등 적절하게 보내다 보시면 슬레이프니르 두 마리까지 잡게 되고 나머지 쿠로사와 감독 잡고 성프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지금 튀어나오는 코뿔소 절대 잡지 마세요. 잡으면 블랙쿠마가 튀어나옵니다. 양스페로나 기타 빨간적 밀어내는 유닛만 보내셔서 성부하시면 여기는 아주 쉽게 클리어각이 나옵니다. 그럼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천사 멍뭉이가 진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고방으로 라면의 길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성을 치면 빠웅이도 나오는데 빠웅이의 사거리는 사백. 이것보다 긴 유닛과 양산 딜러 잔뜩 넣어가시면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겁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천사 멍뭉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강해져서 이십 배율까지 되니까 되도록 빠르게 빠웅이 잡는 것을 추천드려요. 빠웅이만 잡았다면 나머지 양산 딜러 마구마구마구 마구 뽑아서 성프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스테이지. 여기서 필요한 유닛은 표류기와 사이킥 등 에일리언 대항 유닛 챙겨주시고 나머지 폭딜 유닛 넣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유는 성을 치면 불칸보가 나옵니다. 대충 표류기와 사이킥으로 매즈 걸면서 때려잡으면 무난하게 잡을 수 있고요. 문제는 저 뒤에 나오는 크리오넨인데 이십 배율로 올라갔기 때문에 절대로 약하지가 않으니까 조심해주세요. 고방으로는 위성을 넣으시면 매우 좋습니다. 불칸보어만 잡고 나면 다 깬 거나 다름이 없더라고요. 나머진 딜러 계속 뽑아서 초롱악이나 쿠리오넨 밀어내면서 잡아주시면 이번 스테이지도 끝나게 되겠습니다.
싸우는 장면은 유닛 계속 뽑는 거라 별거 없으니까 중간에 조금 생략하겠어요. 그럼 초롱아기 잡고 크리오넨 잡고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bomber만 있다면 난이도가 폭락합니다. 진짜로 쉬워져요. 추가적으로 딜리버리나 강무 등 폭딜 유닛도 가져가시고요. 시작하자마자 천천히 싸워주세요. 그러면 잠시 뒤에 와일드보어가 나옵니다. 이거는 라인을 땡겨서 bomber로 막고 강무나 딜리버리 뽑으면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나머진 두더지만 잡으면 되는데 이건 그냥 양산 딜러 뽑아서 잡아주시고 성프로 끝! 구 레전드 삼십삼 장 등반 완료! 어디까지나 영상은 참고만 해서 등반해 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